어려운 경제신문? 딱딱한 경제방송? 투자자가 진짜 필요로 하는 바로 그 정보 여기 다 있습니다. 지금 바로 유튜브, 페이스북, 네이버 TV에서 디지틀조선TV 검색하셔서 자산을 키우고 잘 사는 방법에 대한 고급 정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젊은 경제방송 디지틀조선TV 여러분의 많은 시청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해외선물 전문가 제우스입니다. 네, 잘들 지내셨어요? 굉장히 좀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요. 네, 오늘은 제가 좀 강렬한 빨간색 정장을 좀 입고 나왔죠. 요즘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좀 안 좋아서 여러분들 좀 힘 좀 내시고 계좌 수익을 좀 빨간색으로 바꿔드리겠다는 의미로 앞으로 저는 빨간색 정장만 입기로 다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우스 빨간 정장, 빨간 정장 제우스 이렇게 꼭 기억을 좀 해주시기 바라고 오늘도 힘차게 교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해외선물. 네, 그래서 오늘 배우실 내용은 이동평균선이라는 내용인데요. 영어로는 moving average 되어 있죠. 그래서 MA라고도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동평균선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이러한 이동평균선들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 투자자분들 보조지표 많이들 활용하시죠. 그래서 어떤 보조지표 활용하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이겠지만 전체적으로 보조지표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냥 남들이 보라니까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그래서 오늘 그 중에서 이동평균선도 무조건 당연히 보조지표지만 이 기본이 되는 보조지표, 네, 만인의 투자가 사용하는 가장 정확한 보조지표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뒤쪽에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동평균선이란 무엇이냐, 사전적인 의미를 먼저 한번 보게 되면요. 일정 기간 동안의 주가를 산술 평균한 값이라고 합니다. 네, 좀 어려워요. 이걸 좀 쉽게 예를 들면은 5일선, 네, 5일 이동평균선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5일 이동평균선이라는 거는 5일 동안 주가가 움직였던, 과거 5일 동안 주가가 움직였던 것들을 평균해서 그 점들을 하나로 이어놓은 선이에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지금 요 종목, crude oil이라는 종목을 예시로 들면 crude oil 종목의 현재 5일선이라는 거는 과거 5일 동안 움직였던 거를 평균한 그 선이란 얘기죠. 그러면은 과거에 이 5일 동안의 데이터를 토대로 앞으로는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를 대략적으로 알아보기 위해서 참고하는 것이 바로 이동평균선입니다. 그래서 물론 뭐 후행성이라는 단점이 있긴 있지만 그 부분도 뒤쪽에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동평균선의 종류는 뭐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써져 있는 거는 5일, 20일, 60일, 120일 네 가지밖에 없지만 예를 들어서 제우스가 뭐 33이라는 숫자를 좋아한다. 그럼 33이라는 숫자로 바꿔서 계산을 하면 33일 이동평균선이 될 수 있는 거겠죠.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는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이동평균선 네 가지를 적어 놓은 거고요. 자, 5일 이동평균선과 20일 이동평균선은 단기 이동평균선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중장기적으로 좀 롱 포지션 가져가시는 경우가 굉장히 좀 많기 때문에 60일, 120일까지도 활용을 하시지만 대체적으로 해외 선물 투자하시는 분들 변동성이 빠르죠. 그리고 롱 포지션보다는 데이 트레이딩 단타 대응을 좀 많이 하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외 선물 투자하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5일에서 20일선 요 두 가지를 좀 많이 활용을 하시는데요. 저 또한 그렇고요. 그래서 요 부분에 좀 중점을 두시고 좀 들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1선 같은 경우는 심리선 또는 생명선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뒤쪽에 설명 나오니까 단기 추세를 지금 당장 움직이는 시장의 흐름을 추세를 읽는 데 사용하는 것이 바로 5일선과 21선이다. 그 다음에 60일선은 다른 말로 수급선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인데, 네, 좀 중장기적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시세의 연속성, 지금 요 시장의 흐름이 얼마나 좀 더 이어질 수 있을 것인지를 좀 보는 그런 추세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지막 121선 이동평균, 120일 이동평균선은 경기선이라고 하죠. 120일이면 몇 개월이에요? 대략 한 4개월이죠. 네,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그러니까 한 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국가든지 이 종목이든지 분기의 시즌에 맞춰서 현재 경기가 어떻게 흘러가느냐, 대세 상승이 이어질 것이냐 아니면 대세 하락으로 전환될 것이냐. 그래서 시장의 전반적인 중장기적 본격적으로 랠리가 펼쳐지는지 꺾이는지 이러한 큰 추세를 보는 게 바로 120일 이동평균선인데요. 네, 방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5일선과 21선 위주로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해외 선물 투자자니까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5일선부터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파란 색깔 선이 5일 이동평균선이고요. 캔들이 이렇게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죠. 5일 이동평균선은 뭐라 그랬어요? 단기 매매선, 단기 추세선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단기 추세 파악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우리처럼 네, 데이 트레이딩 단타 매매하시는 투자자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5일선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5강인데요. 다음 6강에서는 이 5일선을 활용해서 진입 청산하는 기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알려드릴 요 특징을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좀 5일선을 옆구리에 끼고 다니는 캔들들이 있고, 5일선을 위아래로 이렇게 타고 다니는 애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바닷가에 가거나 계곡에 가면 기분 좋아서 뭐예요? 돌멩이 던지죠. 물수제비라고 하나요? 네, 그렇게 던졌을 때 처음에는 나랑 가까운 거리에서는 돌멩이의 힘이 좋고 스핀이 많이 걸려 있어서 어떻게 돼요? 통통통통하고 수면 위를 뛰어다닙니다. 이렇게 수면 위를 뛰어다녀요. 힘이 좋으니까. 근데 이제 멀리 가면 갈수록 돌멩이의 스핀도 떨어지고 힘도 떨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꼬로로하고 가라앉죠. 이렇게 좀 꼬로로 다시 가라앉는 모습. 그래서 이거는 5일 이동평균선만의 특징이 아니라 5일, 20일, 뭐 90일, 120일 뭐 이런 거 상관없이 이동평균선 위로 강하게 상승하거나 하락할 때는, 이렇게 타고 다닐 때는 아, 시장의 힘이 현재 굉장히 빠르구나, 힘이 굉장히 강하구나. 다만 이렇게 이동평균선을 옆구리에 끼고 다닐 때는 아, 얘가 좀 지쳐가지고 얘 붙잡고 좀 숨 좀 쉬고 있구나, 이렇게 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특징 다음 주에 우리가 기법 배울 때 활용할 거니까 반드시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다음 20일 이동평균선입니다. 우리 지난 4강에서 캔들과 추세에 대해서 배웠어요. 저 굉장히 흥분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지난 4강과 내용이 굉장히 조금 이어지는 경향이 많아요. 오늘 배우시는 내용은. 그래서 지난 4강에 매매 추세에 대해서 한번 배웠었습니다. 추세는 대추세, 매매 추세, 소추세 세 가지로 저는 분류해놨다고 했고요. 투자자분들이 지금 당장 바로 시장에서 확인을 하고 활용을 해서 수익까지 직결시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추세 중에 하나가 매매 추세라 그랬죠. 20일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고점과 저점을 잇는 추세라고도 얘기를 했는데, 자, 그 20일 이동평균선 추세가 단기 트레이딩 기준이에요. 추세가 좀 강하게 뻗을 때 이런 식으로 20일 이동평균선의 지지와 저항을 딱딱 맞으면서 방향성을 이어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우리 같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 하시는 분들, 손절 잡고 짧게 대응하시는 분들에게는요. 그래서 심리선 또는 생명선이래요. 왜? 심리는 뭐예요? 네, 우리 투자자들의 심리가 반영됐다는 얘기예요. 5일선은 솔직히 너무 짧고요. 지금 당장의 캔들 하나에 왔다 갔다 고개를 까딱까딱 할 정도로 굉장히 예민한 녀석이기 때문에 심리고 뭐고 반영될 틈이 없어요. 60일, 120일선은요. 너무 중장기적이라서 심리가 반영된다기보다는 그 경제적인 상황이나 아까 말씀드렸던 경기가 반영이 되겠죠. 그래서 20일 이동평균선 정도가 딱 이제 투자자들의 심리에 따라서 올라갈 거냐 내려갈 거냐 이런 부분이 좀 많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심리선이라고 하고요. 추세를 읽을 때 당장의 추세를 활용해서 수익 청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생명선이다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20일 이동평균선을 지지 저항으로 받으면서 네, 하락하고 상승한다라고 했는데, 기본적으로 아까 5일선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나타나는 특징들은 반드시 얘네만의 특징은 아니에요.
지지 저항이 발생하는 게 21선 뿐만일까요? 아니죠. 5일선에서도 지지 저항은 약간이나마 발생을 할 거고, 네, 61선, 121선 이렇게 장기로 갈수록 지지와 저항의 역할은 점점 커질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 제가 팁을 하나 드렸었죠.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나에게 맞는 20일 이동평균선의 기울기를 찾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자, 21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제로에 가까우면 뭐라 그랬어요? 시장의 흐름이 추세가 아니라 이렇게 흔드는 경향이 강하다라 그랬고, 21선 기울기가 너무 이렇게 가파른 경우는 어떻다 그랬어요? 시장의 등락이 너무 급변하는 경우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불안전한 시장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여러분들이 각인시켜드리기 위해서 네, 팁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이 내용은 뒤에서도 또 나올 거예요. 그만큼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다음은 60일 이동평균선입니다. 여기서부터는 해외 선물 투자자분들이 그렇게 많이 활용하진 않아요. 조금 중기 포지션 가져가시는 분들은 61선까지 활용하긴 하시는데, 여기서 좀 개인적으로 팁을 드리면 61선, 121선을 활용할 바에는 예를 들면 우리가 틱 차트를 활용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거래량 보조지표까지도 별로 뭐 보고 싶은 생각이 없으니까, 너무 많은 걸 보면 헷갈리니까. 그래서 우리는 틱 차트를 본다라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쌤 나는 200tick 봐요. 어떤 분들은 쌤 나는 한 500tick 봐요. 그러면 200tick 차트에서의 21선과 500tick 차트의 21선은 차이가 분명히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200tick 차트 21선을 보는데요. 좀 중기로 가져가려고 이제 61선 하나 더 그으려고요 라고 생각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네, 선 하나 더 넣지 마시고 차라리 200tick 21선 플러스 500tick 21선 이렇게 선을 너무 늘리실 필요 없이 똑같은 21선이지만 틱의 정도를 바꾸세요. 예를 들어서 나는 아무리 그래도 기존에 사용했던 분봉이 편해요. 나는 5분봉 볼래요. 5분봉 21선, 5분봉 61선 보실 바에는 한 10분봉, 15분봉에 21선. 네, 똑같이 21선 정도까지만 활용을 해도 그 기준이 올라가면 5분봉에서 10분, 15분봉, 200tick에서 500tick 이렇게 올라가면은 기울기도 상대적으로 굉장히 보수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60일이냐 뭐 120일이나 이런 걸 활용하는 효과와 동일하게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 팁으로 좀 말씀드리고 다시 보겠습니다. 자, 60일 이동평균선은 수급선이다 라고도 얘기했어요. 수급이 뭐예요? 외인과 기관들이 수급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어느 정도 경기에 혹은 시장의 전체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을 정도의 기간을 반영한 거예요. 그래서 60일 한 두 달 정도 되는 건데 120일과 좀 차이가 있긴 하지만 중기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60일 이동평균선은 중기 추세선으로 현재 이 흐름이 지금 단기적으로 뭐 요런 흐름이 앞으로도 조금 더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아? 못할 것 같아? 요거를 판단하는 기준 추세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거까지 활용하실 필요는 없다.
120일 이동평균선 아까 전에 경기선이라고도 얘기했습니다. 거의 분기 기준으로 네, 지금도 2분기 어닝 시즌 거의 끝나가죠. 이런 식으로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마다 네, 경제에 대한 사항들을 조금 정리를 하는 경향이 좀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 분기를 좀 반영하는 경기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장기 추세선이라고 얘기했고, 이거는 지금 시세의 연속이 이런 걸 떠나서 이제 이게 이번에 분기에 따른 이 결과물에 따라서 현재 호가라든지 뭐 주가라든지 이런 것들이 랠리가 펼쳐질 수 있을 거야, 아니면 랠리가 이제 끝나고 대세 하락으로 변할 거야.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흐름 자체가 어떻게 변할 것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게 바로 121선인데, 요것 또한 해외 선물에서는 너무 오바다. 왜? 해외 선물은 맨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만기일도 존재해요. 길어야 3개월, 짧으면 1개월마다 만기가 있는데 4개월짜리 이동평균선 봐서 어디다 쓸 거예요? 맞잖아요. 네, 그렇게만 아셔도 60일, 120일은 굳이 참고 안 하셔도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단기 추세선 5일선과 생명선인 21선 요 두 가지에 집중을 해도 시장 대응하면서 수익을 가져가는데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러면 이제 이런 이동평균선들을 어떻게 활용을 하는 건지에 대해서 5가지로 나눠서 스텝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자, 그 전에 특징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앞쪽에서 말씀드리다가 뒤에 나온다고 넘겼던 거 있죠? 첫 번째, 장점. 네. 이동평균선을 활용하면 뭐가 좋아요? 라는 내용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면, 첫 번째, 심리적으로 도움이 된대요. 왜요? 자, 우리가 추세와 횡보로 시장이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했는데 그 중에서 횡보장을 걸러내고 추세장에서 대응을 하면 좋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많은 투자자들이 추세를 모르기 때문에 지금이 추세인지 횡보인지 모르기 때문에 손절을 본다라고 하셨죠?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런 추세를 확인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동평균선이에요. 물론 보조지표 중에서 추세선이라는 보조지표도 있는데 그거는 우리 게 아니죠. 이제는 나에게 맞는 방법으로 추세를 읽을 줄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추세선을 읽을 때 21선이든 5일선이든 60일선이든 지지와 저항의 역할이 많이 나타난다라고 했죠. 만약에 이러한 선들 없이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은 캔들이 조금만 내려오고 조금만 올라가도 내가 진입한 호가보다 조금만 밀려도 심리적으로 굉장히 좀 무서우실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손절을 치고 네, 이러다 보니까 계좌가 손실 나는 건데, 아래 눈에 보이는 선들이 지지선들이나 저항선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아, 여기서 지지받는 모습이 보였을 때 조금 더 기다리거나 네, 조금 로봇처럼 기계적으로 매수 매도할 수 있는 심리적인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 계산이 굉장히 편리하죠. 실제로 HTS에서는요, 우리가 계산할 필요도 없어요. 지들이 알아서 5일이면 5일, 20일이면 20일, 뭐 33일이면 33일 알아서 계산하는데, 다만 단점, 여기서 단점이 굉장히 좀 중요한데요. 뭐라고 써 있어요? 후행성 지표라고 써 있습니다. 왜 후행성이에요? 지난 며칠 동안의 움직임의 평균을 토대로 앞으로 미래 움직임을 대충 예측을 하는 게 바로 이동평균선이라고 그랬죠. 근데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 이동평균선은 뭐라 그랬어요? 보조지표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지금 차트상에서 보는 것들 중에서 보조지표가 아닌 게 있나요? 네, 전부 다 보조지표예요. 저는 보조지표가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는 하나, 캔들밖에 없다고 얘기합니다. 네, 그래서 하다못해 거래량이라든지 회원들이 여러분들이 많이 활용하시는 뭐 일목균형표, 뭐 볼린저 밴드, stochastic 이런 것들 다 보조지표인데요. 제가 이제 조금 더 화를 낼 거예요. 또 여기서 흥분을 할 건데, 왜냐면 교육을 떠나서 내가 공부를 좀 하고 싶은데 뭘 찾아본다라고 했죠. 우리는 자꾸 뭘 찾아봤는데 교육 공부할 게 없어요. 왜? 죄다 전문가들이라는 양반들이 뭐 하고 있어요? Stochastic 알려주고 있고요. 볼린저 밴드 알려주고 있고 MACD 알려주고 있고요. 지들도 모르는 걸 교육을 하고 있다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동양권에서 가장 유명한 보조지표 일목균형표가 있습니다. 일본의 일목산인이라는 분이 본인의 평생을 바쳐서 만들어낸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돌아가셨고 돌아가시기 전에 책을 전권을 내셨습니다. 거기에 모든 내용이 들어있다라고 하는데 저도 집에 있어요. 그 전권 정말 새 책 열어보지도 않았어요. 너무 많아서. 그 책을 보고 해도 전 세계적으로 일목산인 한 분을 제외하고 일목균형표에 대해서 100% 이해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대요. 근데 전문가들 하고 있으면 뭘 하고 있어요? 일목균형표 깔아놓고 방송하고 있어요. 말도 안 되죠. 일목산이 그 만든 사람 제외하고는 그거 100% 이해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는데 그 전문가들은 대체 그거에 대해서 뭘 알고 그걸로 회원들한테 호가를 제시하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보조지표는 많이 안다라고 해서 네, 좋은 게 절대 아니에요. 이 보조지표, 저 보조지표, 뭐 그물망, 뭐 이거 다 사용하시면요. 똑같은 호가인데도 이 보조지표에 의하면은 매수, 이 보조지표에 의하면 매도. 난리가 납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는 지금 경기도 부천시 교육청의 허가를 받은 해외 선물, 주식, 네, 이런 금융교육 학원을 운영 중에 있어요. 우리나라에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 학원을 만들기 이전에 여러 군데 학원들이 있습니다. 서울이든 지방이든 있는데 제가 벤치마킹을 했겠죠. 그런데 가면요, 어떤 식으로 교육해요? 보조지표 싹 깔아놓고요, 복기로 과제시켜요. 복기. 복기라는 건 뭐예요? 지금 움직이는 거 말고 과거에 나왔던 차트 가지고 자, 내가 방금 알려준 거 맞는지 틀렸는지 복기로 과제해오세요. 이런 식으로 해요. 그러면은 틀릴 수가 없어요. 왜? 이미 결과가 다 나와 있고 보조지표라는 거는 단점이 뭐예요? 후행성이에요. 이미 나온 결과에 대해서 얘네가 움직임이 결과 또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틀릴 수가 없습니다. 복기로 봤을 때 100% 그 수익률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이제 거기서 받은 교육생들은 어떻게 해요? 와, 나 진짜 100%짜리 배웠다 이러고 혼자 합니다. 근데 백날 과거로만 연습하다가 실제로 움직이는 걸로 대응하려고 하면 돼요, 안 돼요? 다 박살나는. 그 흔한 거래량조차도 저는 최소화하기 위해서 틱 차트를 볼 정도고요. 여러분들도 제발 맹목적으로 보조지표에 대해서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요. 보조지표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 사람 전 세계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보조지표를 막 이렇게 광신도처럼 막 이렇게 홍보하는 전문가들은 다 사기꾼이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아시겠죠? 제 말만 믿고 따라오세요.
그래서 단점, 이동평균선의 단점이 후행성이라고 얘기가 나와 있는데 보조 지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얘뿐만 아니라 모든 보조 지표의 단점은 후행성이라는 거. 자, 그래서 두 가지 밑에 특징이 또 있습니다. 첫 번째, 신뢰도, 두 번째 시장 반응성. 이거는 다 아실 텐데 예를 들어서 단기 뭐 5일선이라고 가정하고 중기 60일선, 뭐 121선이라고 가정할게요. 자, 신뢰도는 뭐예요? 얘가 얼마나 잘 맞아 떨어질 거야 라는 거예요. 만약에 60일 이동평균선이 상방을 그리고 있고 5일 이동평균선이 하방을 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120일 이동평균선이 상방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요 팩트만 봤을 때 현재 시장은 상방일까요? 하방일까요? 당연히 상방이겠죠. 왜? 단기는 5일 이동평균선은 지금 당장 깨작 5일 동안의 움직임을 기준으로 측정한 거기 때문에 신뢰도가 떨어지죠. 왜냐하면 데이터는 쌓이면 쌓일수록 신뢰도가 굉장히 올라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중장기의 이동평균선이 그리는 곡선의 방향이 맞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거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어요? 방향성은 중기, 장기 추세선을 활용해서 이동평균선을 활용해서 방향성만 확인을 하고 우리가 그 방향성 안에서 진입과 청산, 매매, 투자를 진행할 때는 단기 추세선을 활용해서 단기 이동평균선을 활용해서 진입하고 청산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 내용이 바로 우리 추세 배웠을 때 나왔던 내용이 있었어요. 이거 지금 자꾸 예정에도 없는 막 팁을 자꾸 드리고 있는데 작게 그림을 그리면 우리 막 이런 그림 제가 막 그려줬었죠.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왔을 때 전체적인 추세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저점이 올라가고 고점이 올라가는 매수 추세일 때 그 안에 작은 추세가 똑같이 매수를 그릴 때 위주로 대응하는 것이 좋다라고 지난 4강에 나왔습니다. 잘 이해 안 되시는 분들 다시 한번 보시고요. 똑같아요. 방향성은 큰 놈으로 보고 진입 청산은 작은 놈으로 하는 건데 여기서도 좀 긴 시간을 가지고 나와 있는 이동평균선 장기 중기로 방향성을 확인하고 단기로 진입 청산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시장 반응성을 한번 볼게요. 방금 얘기했던 거랑 똑같습니다. 자, 5일 이동평균선이 빠를까요? 60일, 120일 이동평균선이 빠를까요? 당연히 5일 이동평균선이 굉장히 예민합니다. 5일 이동평균선 지금 차트 깔아놓고 한번 봐보세요. 캔들이 위아래로 깜빡깜빡 할 때마다 5일 이동평균선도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요? 대가리를 깜빡깜빡해요. 네. 그래서 그 정도로 예민한 녀석이고요. 60일, 120일로 갈수록 많은 데이터가 쌓였기 때문에 캔들 한두 개 왔다 갔다 한다 해서 얘네는 꼼짝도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장기, 중기로 방향성을 확인하고 단기로 진입을 한다라는 내용까지 알아보면서 이동평균선의 특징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는 이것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활용할 건지, 네, 그 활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